십육 번 문제입니다. 자, 전체 집합 U는 자, x by x는 팔보다 작은 자연수예요. 자, 그 다음에 요거에 대해서 두 부분 집합이 A는 이, 삼, 오고 B가 삼, 오, 육일 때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했습니다. 자, 전체 집합 이거를 원소나열법으로 바꿔봅시다. 팔보다 작은 자연수라 그랬으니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이렇게 되겠죠. 자, 그리고 A가 이, 삼, 오고 B가 삼, 오, 육이에요. 음, 한번 볼까요? 어, A하고 B의 교집합. 자, A하고 B하고 겹치는 부분 삼, 오가 겹치죠. 아, 맞네요. A하고 B하고 합집합을 걸어버리면 이, 삼, 오, 육이 되겠죠. 맞네요. 자, A에서 B를 빼버리면 겹치는 부분이 없어지는 거니까 이만 남죠. 그러니까 맞고요. A의 여집합 이, 삼, 오를 여기서 빼야죠. 그러면 뭐가 남습니까? 일, 사, 육, 칠이 남죠. 맞네요. 자, A와 B의 합집합이 뭐였죠? 이, 삼, 오, 육이죠. 그러면 이, 삼, 오, 육을 빼보세요. 이, 삼, 오, 육. 그럼 뭐 남습니까? 일, 사, 칠이 남죠. 근데 일, 칠이요? 아니죠. 이렇게 돼야죠. 일, 사, 칠 이렇게 돼야 맞는 거죠. 그러니까 틀렸죠? 자, 옳지 않은 거 물어봤으니까 답은 오 번이 되겠네요.